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세상에서 제일 착한 남자 만득입니다. 오랜만에 간만에 트페 원딜을 하려고 하는데 치명적 속도, 가다치오, 빗빗기, 최후의 일격, 마법사의 신발, 비스킷 배달. 아, 이것만 봐도 제가 뭘 가려고 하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재밌게 한번 놀아봅시다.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카밀 잭스 피즈면은 나 살지 말라는 건데 이거 유하냐고요? 저 유튜브 아까부터 녹화하고 있었는데. 음, 사이온 빼고 다 골드네. 아, 사이온, 사이온한테 왜 그래? 사이온 빼고 다 골드인 게, 야, 사이온은 원랭이기 때문에 더 가능성이 높다고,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친구예요. 치명적 속도 원, 원딜 트페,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 흔한 템트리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첫 템은 도란 원딜이기 때문에 도란검 갑시다. 와, 공격력 왜 이럼? 공격력 개구리인데 근데? 아, 가자 가자. 갈래? 갈래? 얘들아 갈래? 야, 우리 팀이 쓰, 야, 쓰레쉬는 도대체 어디야 그러면은? 어? 분명 사이온이 원, 서폿이라 그랬는데? 얘들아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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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와봐 와줘. 나쁜 놈들. 오, 올 기미도 안 보이네. 기미 같은 자식. 이 어, 저는 블루카드. 블루카드가 데미지는 가장 세요. 오케이, leash 빡세게 해줬다 내가 특별히. <clears throat> 오케이, 자, 씨에스 만나기 먹었습니다. 찰싹 찰싹 찰싹, 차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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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에스. 야, 근데 공속은 빠른데 기분이 좀 이상하다 얘. 아, 내가 치명적 속도 같지? 근데 생각해보니까 넌 뒤졌어. 넌 뒤졌어. 으... 잡아줘 잡아줘! 아파! 미니언들아! 왜 안 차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했어. 다행이다. 어, 뒤질 뻔했네. 어머나! 어, 미니언 저기 저쪽은 점화여가지고 우리 팀도 점화했으면 잡았다. 근데 마지막에 골카 뽑았으면 잡았죠? 으아! 골카! 아! 아! 사람 살려! 누가 쫓아와요! 저놈이야! 범인은 저놈이야! 아! 예상하긴 했는데 잡아줘요. 나이스! 좋아 좋아. 아, 사람 함부로 깝치면 안 돼요. 괜히 따라갔다가 뒤통수 맞고 죽었죠? 구인수, 선템 구인수 빨리 뽑아가지고 갑시다. 씨에스 이십 개. 상대 바루스는 레벨 삼, 뭐 씨에스 저따구로 먹었고, 나는 나쁘지 않게 먹었고. 자, 상대 바루스 사 렙. 상대 바루스 사 렙. 도와줘요, 사이온님. 사이온님 애들이 괴롭혀요.
오케이. 딜교 나쁘지 않아. 딜교. 아우 저거. 어 내가 나쁘지 않다고 얘기하니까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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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증나는 거. 오케이 나이스. 야 사이온이 우리 팀, 야 우리 보 딜량의 구십 퍼센트야. 사이온이 우리 보 딜량이 구십 퍼센트다. 야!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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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온님 사랑합니다. 우리 보 딜량이 구십 퍼센트. 공속 공속 벌써 일 점 몇이요. 아 때리지 마세요. 때리지 마세요. 때리지 마세요. 후! 에베베베 에베베베 에베베베. 내가 이선 말아서 저 속임수 덱이 들어올 때 때리면 굉장히 아프거든요. 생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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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앙. 위에서 위에서 많이 싸웠는데. 와 사이온이 나보다 레벨이 높아. 개꿀잼. 오! 아 개오반데? 루트 왜 저따구로 짜냐 저거? 내가 육 렙만 찍었어도 젠장. 아, 루트를 왜 저따구로 짜는겨? 각을 이상하게 내줬어. 당연히 아래쪽으로 올 줄 알았는데 와드 타면서. 어? 이 와중에 잡혔네? 때리지 마세요. 저는 잘못이 없어요. 오케이. 궁 나왔습니다. 일단 비스켓 하나 먹고. 어 저거! 아! 너무해. 나 옷이밖에 못 먹는 운명인가봐. 사실 사실 내가 서폿임 아프겠는데 걔? 할 수 있을라나? 자 일단 구인수가 나오려면 아직 더 멀었네요. 비스켓 하나 다 먹어버리고 공격력 공격력 핑와 팔고. 사이온 죽은 게 좀 아쉽네. 서폿이 적팀 미드랑 레벨이 같다고요? 어 이제 올라갔네. 하나 올라가긴 했네. 그래 잡았다. 다행이다. 내 레벨은 육 레벨 이 킬 이 데스 삼 어시를 기록하고 있다. 좋은 건가? 뭐 좋은 거지? 좀 있으면 구인수 나옵니다. 그래도 그럼 굉장히 강해져요. 톡 톡 톡 톡 톡 톡 톡 톡. 에베베베베 무서워요. 아파. 아 짜증나게. 아 지들만 때려. 나쁜 놈들 지들만 때려놓고 나는 때리지 말라 그러는겨? 박샤. 일단 이 사 레벨 제가 바로 서포터입니다. 사실 이 동네 서포터. 사이온이 이로 원딜, 원딜이에요. 봐봐요 저 겁나 세죠? 까비. 어, 이속 겁나 빨라지네 저거. 피즈랑 겁나 높은데 저거? 협곡의 전령. 피즈가 협곡의 전령. 피즈가 엄청 컸네. 잘 살 수 있을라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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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좀 있으면 이거 없어져. 이거 밀고 궁극기 궁극기.
에, 에, 저, 저놈이야! 저놈이야! 아, 저놈이야! 나이스! 사이온이 내 마음을 알아줬어. 좀 있으면 궁극기, 궁극기, 궁극기 해드니까 바로 뛰어가잖아, 저거. 겁나 사랑해요, 사이온. 아, 그건 아니지! 에이! 사이온 형! 에이! 사이온 형! 그래, 나 원딜인데. 근데 그거 알죠? 곧 죽어도 타워 밀어야 되는 거.
Surprise!
내가 구인수만, 구인수만 나왔어도 복수할 거야. 인간의 욕심이란. 야, 넌, 넌 인간 아니냐? <laughs> 넌 인간 아니냐? 마치 자기는 인간이 아닌 것처럼 지켜보고 있네, 저거. 일단 그래도 삼 킬 삼 대 사, 사, 오십까지 왔으니까 재밌게 놀아봅시다. 이제 그냥 들어가면 이길 것 같은데, 왠지. 지금 이제 무진장 세요. 구인수가 나왔기 때문에. 어? 날 버려! 이미, 이미 죽었어. 공속 일 점 일 점 오사. 음, 내 구인수의 힘을 맛봐라! 내 구인수의 힘을 맛봐라! 좋았어. 구인수 겁나 좋아. 자, 일단 이 마스터 찍었고요. 이제 어, 저기 피즈 있다. 미드 밀자, 미드 밀자. 내 공속을 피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자! 근데 잡은 거는 스웨인이 잡았죠? <laughs> 공속 이상해요. 엄마! 엄마! 안 돼! 인간의 욕심이 끝이 없고. 아! 아! 아니, 저 겁나 무섭네, 근데 쟤네. 아, 나도 좀 먹고 싶었는데, 이. 어? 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오, 잡았다, 잡았다. 애들 아래서 싸우라 그러고. 어, 겁나 재밌어. 미니언 잡는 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공속이 빠르네. 밀어야 돼, 밀어야 돼. 난 밀 의무가 있어요.
Nope.
그만 와! 그만 와! 밀고 싶어! 밀고 싶어! 오! 타워 미는 게 재밌단 말이야. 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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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루다니 허리케인 나옵니다. 루다니 허리케인. 엄마! 엄마! 오, 감사합니다. 신이시여. 자, 이 상태로 그, 그거 갑시다. <clears throat> 몰락까지 가버립시다. 몰락까지. 좀 틀리죠, 이거는. 와, 겁나 센 거 봐봐. 와, 쓰레쉬 겁나 세다, 진짜. 곧 궁극기 왔습니다. 궁극기 왔습니다. 롤은 타워 부수는 게임이다. 정석인 트페라고요? 당연하죠.
살려주세요! 살려달라고! 이 양아치들아! 어, 저 나만 보네, 저거? 와, 스웨인, 저, 스웨인 미쳤다. 스웨인 미쳤어. 어, 스웨인이 미쳤어요. 우리 스웨인이 미쳤어요. 와, 이 와중에 한 명 끌어서 잡았어. 개쎄잖아. 흑흑. 저는, 저는 원딜이 아니랍니다. 원딜이 아니에요. <laughs> 왜 이겼음? 야, 이거 왜 이겼냐? 왜 이긴지 이해가 안 되거든요? 어, 쓰레쉬 딜이 미쳤네. 흑흑.